여기 내려가야 돼. 오, 너무 위험해요.
미안해요. 오, 추워. 대박.
아, 사람 많은데?
많지.
응.
주말에. 근데 주말에 이 정도면 안 많은 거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담양입니다. 저렇게 물에 비치는 저거 사진 찍었는 거구나. 일로 내려갈까? 이렇게 많은데 사람이 없다고?
안 보인 것 뿐이었어.
우와. 사람이 겁나 많아요.
다들 사진 많이 찍겠네, 여기서.
겁나 많아. 그니까. 삐우삐우삐우삐우.
아, 예쁘긴 하네.
어? 괜찮은데? 봐봐.
어, 괜찮은데?
응.
예쁜데? 오. 핸드폰 안 부시게 조심하자.
<laughs> 핸드폰 조심해라.
사진 찍어줄까?
잘 나오네. 이쁘네. 너도 찍어줄까?
응. 사람들 저기 서 있는 거 너무 귀엽다. 다 저기 비추는 것 때문에 사진.
어, 그런 거 같아.
여기서 찍어줄게. 뭐 상관없지.
어머, 시끄러워, 얘.
분위기 망치고 있어, 그지? 추는 게 이쁘긴 하다.
응. 저 위로도 올라가 보자.
근데 엄마 이거 너무 진해서 그런지 막 그렇게 예쁘게 나오진 않는 것 같다.
아니, 거기다 색감을 좀 입혀봐.
일단은 조금 그만. 진짜 남녀노소 다 오네.
음.
있어.
<laughs>
너무 재미없어. 잘 안 나오는데?
근데 공간이 너무 짧다.
응. 엄마가 마무리.
얼마나 할래나? 물어봐. 혹시 얼마예요?
검색해볼까?
응.
나랑
자, 차를 따라 보거라. 차를 따라 보거라.
못 따라.
내가 찍어줄게, 엄마한테.
아, 괜찮아.
응? 흔들릴 텐데?
네, 호주정과는 여기서 드시면은 내려가는데 1,500원이에요.
하나 추가해 드릴까요?
나 안 먹을래. 안 먹어. 나중에 먹어.
나는 사실 아는데 그렇게 확실하게
엄마, 먹어.
그렇게 맛있어?
생각으로 할 수 있겠다는 거지.
엄마 이런 호두를 맨날 먹어.
그러니까 내 그 상황이 돼버린 거야.
먹어봐. 근데 엄마 취향 먹을 내 취향이야. 부드러워.
가끔은 뭐 동호회 나가
근데 엄마, 나 엄마가 이런 호두를 먹어. 빨리 먹어봐, 진짜.
안 하고 내가 너무 힘들거나 이해가 대화를 해봤는데도 안 되면 난 그냥 끊어내버려.
왜 안 찍히지?
맛있지? 하지 않았어? 응.
그러기에는 이런 상황들이 생기니까 너 내 마음을 다 먼저
먹어, 먹어봐.
너도 먹어봐.
어, 그지?
이건 맛이 상상이 안 되는데?
응? 토마토 괜찮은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런 분위기가 우리가 안 되는 건 맞는데 내가 나도 진짜 노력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언니 이거 사가고 싶다, 정말. 토마토 괜찮지? 너무 맛있어. 엄마 난 이거.
자, 너도 한 입. 우리 친구.
그래서
친구 이름이 뭐죠?
만들어지기 싫다는 거지. 그냥 바꿔봐. 아니 뭐야? 아니 그러니까 뭐 커플링 둘이 이렇게 했던 커플링 사진만 딱 하나 올리면 안 되고 연락 오는.
이게 대박이지. 엄청 길다.
길지, 길지.
근데 왜 개가 무섭게 짖어?
이런 나무 사이로 드는 빛 좋아.
어, 진짜 나도. 어, 근데 여기 내려가는 길 아니지? 여기 아까 입구 아니지 설마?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어, 여기 입구야. 오히려 집주인이 아저씨면 덜 신경 쓰나?
응. 사람 성격이지?
우리 일로 가야 되지 그러면. 응, 아닌가?
그런가?
아, 나 헷갈려, 나 헷갈려 이제.
그런 것 같아. 우리는 이런 길 안 다니고,
아, MRI 찍은 다 MRI. 저 대나무 뿌리.
이런 길 안 다니고 쉬운 길로만 다닌 거야. 계단은 안 가고.
아니, 근데 와봤던 것 같은데?
그래?
아닌가? 어.
힘들어, 이. 아, 너무 힘들어, 아저씨 목소리.
아저씨 목소리 난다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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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그러잖아.
등산이야, 등산. 야, 조심.
왜? 나 여기 안 와봤나 진짜?
아, 근데 계단이 왜 높아? 어디까지 계단이 있는 건가요?
좀 더 있어.
아유, 도가니 나간다, 도가니. 저 위에는 와본 것 같은데? 우리 다른 길로 왔었나봐.
아, 저 위로 기억 안 나.
와, 힘들어.
아, 맞아. 안 좋아해?
도깨비 나와? 나와라.
여기 뭐야? 뭐야?
취성대. 취성대.
오. 여기서.
근데 이쁘다.
아, 카페 이쁘네. 추월당 카페.
이거랑 섞이는 거야.
응, 가자. 우와, 국화 봐.
뭐가 있다?
국화.
아이스크림 언제 먹을 수 있어?
지금 먹어. 먹어도 돼. 좀 추워.
응. 감기 각이야.
<laughs> 뭐하는 짓이야? 추워.
여기 찍어라, 예쁘다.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아, 같이.
아우.
근데 이거 진짜 웃기다.
<laughs>
걸을 때는 약간 텐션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먹을 때만 기분 좋아가지고 막.
와, 이거 예쁘다.
걸을 땐 아이고 힘들어하고 먹을 때만 좋아갖고.
이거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그치?
일로 와, 짠해.
이거 봐봐. 기다려봐.
아, 뭐 추운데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이게 완전
더워.
짠. 맛있다. 같이 먹으니까.
음.
단풍이네, 진짜.
음.
생단풍. <laughs>
어, 달달달달달.
이게 앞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쁘다, 여기.
하나씩 찍어주자. 사람도 없고 정말.
그러자.
내 얼굴 나왔어.
어, 추워.
예쁘네.
좋은데?
이게 진짜 단풍이잖아.
그렇지. 얘 왜 지 혼자 옆으로 가? 길게 있다가?
이거 다시 누르면 갈걸? 나 엄마 이렇게 잘 찍어줬는데.
나도 최선 다한 거야.
너무 당당하게 말해서 할 말이 없어.
근데 예쁘다.
응.
뭘 찍은 거야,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그래도 안 가본 곳 왔다.
어.
얼음 위 대나무, 여기 얼음 언 데서 대나무 가져오게 했대.
뭘 했을까요, 여기서? 아,
이승기 연못에 빠졌대. 너무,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그러게.
이렇게 가로 열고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딱.
아, 잘 찍네.
아.
아, 그래, 좋다.
음.
이게 보면서 걸어봐. 밑 조심하고.
왜?
밑에 뭐가 있나 봐. 뿌리가.
안녕.
뭐, 나 간택 똥. 똥싸는 거 아니야?
어, 너를 택했어.
엉덩이 해줘도 돼? 항상.
안 돼. 아, 손소독제 있긴 하다.
귀여워.
<laughs> 너를 택한 거야.
나 이거 간택 당했어.